안녕하세요. 익산의 우리가전센터입니다. 제네시스 어, 엘피지 ECU 어, 고장이 나가지고 작동이 안되는 그런 고장입니다. 어, 수리는 제가 다 했고요. 여기 밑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어, 위에 쪽에서만 있습니다. 수리를 제가 다 마쳤고, 어, 여기 보시면 이제 나사들도 좀 이렇게 다, 아, 제가 체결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어, 이렇게, 에, C, 에, 이씨오 천이라고 써있잖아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이제 이렇게 해서 체결을 하면 되겠습니다. 어, 지금 여기서 나사를, 어, 이제 체결을 해야 되겠죠. 아, 이쪽에 지금 나사가 이쪽에 있으신 분이 떼서 보내가지고 나사가 지금 다 없어요. 그분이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지금 나사들이 없어요. 어, 지금 보내지를 안 해가지고 없습니다. 자, 아, 이렇게 해서, 어, 지금 이렇게 생겼습니다. 안에가 이렇게 생겼고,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익산 우리나라 센터에서, 어, 제네시스 엘피지 이씨유 수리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